오늘의 여행지는 충북 충주입니다. 충주에서 꼭 가봐야 할 여행지 4곳을 소개하겠습니다. 채널 구독을 하면 여행 정보를 빠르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호반의 도시 충주로 떠나보겠습니다. 충주는 주말에 가볍게 떠나기 좋은 여행지로 자연의 아름다움과 역사적인 매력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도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직접 다녀온 충주의 추천 여행지 4곳을 소개하겠습니다. 다가오는 주말 친구나 가족과 함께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충주의 첫 번째 여행지는 사계절 내내 11에서 15도의 온도를 유지해 언제 가도 쾌적한 실내 여행지 활옥동굴입니다. 최근 SNS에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이곳은 건강 테라피와 광산 역사 체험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동양 최대 규모의 광산으로 100년 이상의 역사를 간직한 채 힐링 공간으로 새롭게 단장되었습니다. 동굴 내부는 넓고 천장이 높아 답답함 없이 관람할 수 있으며 유모차나 휠체어를 이용해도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특히 동굴 안에서 투명 카약을 타고 동굴 속을 탐험할 수 있었는데 이색적인 경험으로 기억에 남았습니다. 카약을 타며 맑은 물속을 유유히 헤엄치는 철갑상어를 관찰할 수 있습니다. 동굴 곳곳에는 다양한 포토존이 있어서 사진 찍기에도 좋았습니다. 또한 형광 조명이 더해진 동굴의 모습은 마치 영화 아바타 속의 한 장면처럼 환상적이었습니다. 자연의 경이로움을 온전히 느낄 수 있는 활옥동굴 첫 번째 여행지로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곳은 아름다운 경관을 자랑하는 수주팔봉입니다. 수주팔봉은 해발 493m의 산으로 정상에 오르면 달천강과 어우러진 8개의 봉우리가 펼쳐지는 장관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주차장에 도착하면 가장 먼저 출렁다리가 눈에 들어옵니다. 출렁다리를 건너 이정표를 따라 수주팔봉 전망대로 향했는데 산길이 꽤 거칠어 조심히 이동해야 했습니다.
약 10분 정도 걸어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전망대에 서면 팔봉서원이 있는 팔봉마을과 주변을 병풍처럼 둘러싼 산들의 풍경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특히 팔봉마을 앞 달천 주변은 차박 명소로도 유명해 캠핑을 즐기는 분들을 쉽게 만날 수 있었습니다. 저는 겨울에 방문했는데 맑은 겨울 공기 덕분에 풍경이 더욱 선명하게 보여 좋았습니다. 자연 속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싶은 분들께 추천하고 싶은 여행지입니다. 충주 여행의 세 번째 장소는 탄금대입니다. 탄금대는 남한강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명소로 역사와 자연이 조화를 이루는 특별한 곳입니다. 신라의 악성 우륵이 가야금을 타던 장소로 알려져 있으며 이 전설에서 이름 탄금대가 유래했다고 전해집니다. 이곳에는 약 1.7km에 이르는 산책로가 있는데 강과 숲이 어우러진 풍경을 감상하며 걸을 수 있습니다. 길 양옆에 늘어선 굴참나무와 소나무들이 운치를 더해주어 걸음마다 마음이 편안해지는 힐링의 시간이었습니다. 길을 따라 걷다 보면 충혼탑과 여러 기념비를 만날 수 있습니다. 충혼탑은 충주 출신 순국선열을 기리며 세워진 기념물입니다. 그 옆에는 신립장군 동상이 있는데 임진왜란 당시 순국한 신립장군과 그의 부하 장병을 기리기 위해 세워진 것입니다. 조금 더 산책로를 걸으면 정자를 볼 수 있는데 이 정자가 탄금정입니다. 탄금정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방향으로 이동하면 12대를 볼 수 있습니다. 12대는 임진왜란 당시 신립 장군이 병사들을 독려하며 활을 쏘던 절벽으로 탄금대 전투의 역사적 현장이라고 합니다. 이곳에서는 남한강의 풍경을 감상할 수 있으며 강의 모습은 마치 한 폭의 그림처럼 아름답고 평화로웠습니다. 산책로를 따라 주차장으로 돌아가는 길에는 대흥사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연과 역사적 의미가 어우러진 곳으로 조용히 산책하기 좋은 장소라 추천합니다.
충주 여행의 네 번째 장소는 중앙탑 사적공원입니다. 중앙탑 사적공원은 넓은 조각공원과 드라마 촬영지로 유명합니다. 공원 입구에는 넉넉한 무료 주차장이 있어서 방문하기 편했습니다. 주차를 마친 후 공원으로 들어서면 곳곳에 놓인 다양한 조각 작품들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각각의 작품들은 설명이 없어 오히려 상상력을 자극하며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공원 중앙에는 웅장한 충주 탑평리 7층 석탑이 우뚝 서 있습니다. 이 석탑은 국보 제6호로 지정된 통일신라 시대의 대표적인 석탑으로 당시 우리나라의 중심을 기념하기 위해 세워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앙탑 사적공원은 드라마 빈센조와 사랑의 불시착 촬영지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석탑을 배경으로 촬영된 장면들을 표시해 두어 드라마 장면을 떠올리며 사진 찍기에 좋았습니다. 특히 공원 옆에는 탄금호가 있어 아름다운 호반의 풍경을 즐기며 걷기에도 좋습니다. 조용한 분위기 속에서 여행의 피로를 풀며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곳으로 추천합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